역사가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사법농단 의혹에 연루된 현직 판사들에 대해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십삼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삼 부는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 등으로 기소된 신광렬 부장판사와 성창호 부장판사, 조의연 부장판사에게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법관 비리 의혹을 은폐하기 위해 검찰 수사 정보를 대법원 법원 행정처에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현직 판사들입니다. 이들은 이천십육 년 대규모 법조 비리 사건인 정운호 게이트가 터지자 사건의 확대 비화를 저지하기 위해 검찰의 수사 기록을 법원 행정처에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임종헌 법원행정처 차장이 신광렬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판사에게 검찰 수사정보를 보고하라고 지시했고, 이에 따라 성창호, 조의연 영장 전담판사가 영장재판에서 입수한 검찰 수사기록 등을 신판사를 거쳐 임 차장에게 전달했다는 혐의입니다. 재판부는 신판사가 법원 행정처에 수사정보를 보고한 행위는 사법행정상 필요와 사법부 신뢰 확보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법원 내부 보고로서 용인될 수 있는 범위에 있고, 유출된 검찰 수사정보가 비밀로서 보호할 가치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성판사와 조판사는 법원 행정처의 의도나 신판사의 보고 사실을 알지 못했다고 봐 공모관계 자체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성판사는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이천십사 년 이월까지 이 년 동안 양승태 대법원장 밑에서 비서실 근무를 한 전력이 있는데, 지난해 일월 김경수 경남도지사에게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시켰던 인물입니다. 사법부 적폐판사의 보복 판결 논란을 일으켰던 장본인입니다. 이 선고가 미치는 파장은 단지 이 사건에 대한 판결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사법농단 의혹의 주범과 몸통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양 전 대법원장과 임 전 차장의 재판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 판사가 자발적으로 임 전 차장에게 수사정보를 보고했다면 직무상 권한을 이용해 신 판사에게 위법 부당한 지시를 했다는 임 전 차장의 직권남용의 유죄 성립이 어려워집니다.
괜한 우려가 아니라는 것이 이어진 판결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사법농단 사건 재판에서 십사일 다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는 이날 일본 산케이신문 서울지국 특파원의 명예훼손 사건 등 판결에 개입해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임성근 서울고법 부장판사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임 부장판사는 이천십오 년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부장판사 시절 법원 행정처의 임종헌 차장한테서 청와대의 의중을 전달받고 산케이신문 특파원 재판에 개입해 재판부의 선고문 요약본을 고치게 했습니다. 재판부는 임 부장판사가 민변 변호사와 프로야구 선수 사건 판결에 개입한 사실도 모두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행위는 지위를 이용한 불법 행위로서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있지만 형사수석 부장판사의 직권을 남용한 것으로는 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재판에 개입해 법관의 독립을 침해하는 위헌적 행위는 맞지만 형사처벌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 행위가 공무원의 직무 권한에 해당해야 처벌이 가능한데 형사수석 판사에게는 재판에 관여할 수 있는 직무 권한 자체가 없으므로 직권남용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헌법 위반은 맞다. 그러나 직권남용죄 위반은 아니다. 무슨 이런 황당한 궤변이 있단 말입니까? 헌법 위반으로 국회에서 탄핵은 할 수 있어도 형법 위반이 아니므로 형사처벌은 불가능하다는 판결입니다. 헌법 육십오 조는 법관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법 감정과 너무나 동떨어진 어처구니 없는 판단입니다. 일월 십삼일 사법농단 사건 첫 선고에서 유해용 전 대법원 수석재판연구관이 무죄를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사법농단에 연루된 열네 명의 전현직 판사에 대해 일 심 재판이 진행 중인데 지금까지 일 심 재판이 끝난 다섯 명에게 모두 무죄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법원의 잇단 무죄 판결은 사법농단의 당사자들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입니다. 이 판결은 양 전 대법원장과 임 전 차장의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게 틀림없습니다. 결국 사법농단 사건에 대한 단죄 자체를 무산시키려는 저의가 있지 않나 하는 우려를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는 일월 삼십일 박근혜 정부 시절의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기소돼 징역 사 년의 실형을 선고받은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등에 대한 원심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대법원이 직권남용죄의 성립 요건을 정리했다는 점입니다. 직권남용죄는 일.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했다는 두 개의 구성요건을 갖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직권남용죄의 요건 중 상급자의 직권남용 행위와 하급자의 의무 없는 일 수행은 별개의 구성요건으로 각각을 따져 두 요건이 모두 충족해야만 직권남용죄가 성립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상급자의 지시가 직무 범위 밖의 월권 행위라면 설령 불법일지라도 직권남용 행위가 없기 때문에 직권남용으로 처벌할 수 없습니다. 직권이 없으니 남용도 없다는 논리입니다. 십사일 임성근 서울고법 부장판사에게 무죄를 선고한 법리가 그것입니다. 사법행정권자는 재판에 관해서는 애당초 감독 권한이 없으므로 직무범위 밖의 월권행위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죄가 성립하지 않으며 따라서 무죄라는 것입니다. 임 판사가 지위나 친분을 이용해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징계를 받을 수는 있지만 직권남용으로 형사처벌은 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사법농단의 재판 개입 혐의는 처벌할 방법이 없습니다. 법원장은 물론 대법원장도 재판에 관여할 직무 권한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또한 설령 상급자가 직권을 남용해 지시했더라도 하급자가 해야 할 업무의 범위 내에 있는 일이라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처벌할 수 없습니다. 십삼 일 신광렬 부장판사와 성창호 부장판사, 조의연 부장판사에게 모두 무죄를 선고한 법리적 근거가 이 판례입니다. 재판부는 심판사가 법원행정처에 수사정보를 보고한 행위는 법원 내부 보고로서 용인될 수 있는 범위, 곧 하급자가 해야 할 업무의 범위 내에 있는 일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처벌할 수 없고 무죄라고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의 직권남용죄 구속요건 확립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 등이 재판을 받고 있는 사법행정권 남용 사건 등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양 전 대법원장 등은 사법재판을 청와대와의 정치적 거래와 흥정의 수단으로 악용했습니다. 일제강제징용 사건, 일본군 위안부 사건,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 이석기 내란음모 사건 등의 법원행정처 심의관이나 일선 재판부를 통해 재판에 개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법원의 판결대로라면 사법행정권자가 재판에 개입한 혐의는 형사처벌이 불가하며 사법농단 사건 피고인들은 무죄 선고를 받을 터입니다. 관행이 잘못됐다는 비판은 가능하지만 죄가 성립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을 뜨겁게 달궜던 사법농단의 실체가 드러난 지 천일이 넘었습니다. 지난해 일월 헌정사상 최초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구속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지만 세간의 관심이 차츰 멀어지고 있을 즈음에 사법농단 혐의로 기소된 연루자들에게 잇따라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범죄임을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사건에 대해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해괴한 논리를 동원하여 무죄라고 강변하는 판결은 법원의 제식구 감싸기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역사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비들의 파렴치한 행태입니다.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풀헨시오 바티스타 독재 정권을 타도하기 위해 몬카다 병영을 습격했다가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정에 선 카스트로는 최후 변론에서 나를 벌하라. 그건 중요하지 않다. 다만 역사가 나를 용서할 것이다. 라고 진술을 끝맺었습니다. 카스트로의 명언에 빗대어 법비들을 단죄합니다. 역사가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